저는 지금 잼못타에 무려 오십 개의 비밀의 방을 만들었습니다. 잼못타의 옆벽, 윗벽, 아랫벽 곳곳에 비밀의 방으로 이어지는 입구들이 숨겨져 있고, 안에는 뷔페방, 게임방, 함정방, 일반방, 카페방 등 다양한 테마의 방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비밀의 방이 가득한 잼못타에서 다른 채널의 크루분들과 꽥꽥탐험대가 숨바꼭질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 과연 오십 개의 비밀의 방이 숨겨진 잼못타에서 최후의 승리를 거둘 크루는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죠. 얘들아, 얘들아, 대박 사건 발생했다. 대박 사건. 운동할 때가 아니야 지금.
어?
아, 기다려봐.
대박 사건.
어, 뭐야, 이것만 이것만 한 세트만 더.
어, 헬창들 뭐야 이거 헬창들.
한 세트만 더.
아, 아, 그나저나 어, 어, 그 비상 비상이 아니네 오늘은.
어, 오늘은 비상이 아니야.
아, 어, 빨리 말해. 뭔데?
지금 뭐 우리 크루에게 도전장을 내민 크루가 있다니까 지금.
에?
어?
에?
야, 드디어 우리 크루에 도전장을 내는 거야?
에?
아니 뭐로 싸우는데? 라이벌? 라이벌이면 그냥 우리가 그냥 어?
그냥 뭐?
뭐? 그냥 뭐
그냥 뭐 말을 해.
어, 이, 이길 것 같은데.
어, 그래.
갑자기 왜 그러냐 너?
어, 갑자기 왜 저래 쟤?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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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게도 라이벌이 아니야.
이렇게 죽었어.
맞아 맞아.
아,
라이벌이 아니야?
어, 잼못타에서 싸우자는데 잼못타?
어, 아니야, 돌려보내, 돌려보내.
항복, 항복, 항복.
잼못타? 아, 야, 야, 야,
돌려보내. 다시 운동해.
다시 돌아가.
나 빼고 가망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게 일반 잼못타가 아니라 어? 잼못타에 무려 비밀의 방이 그냥 오십 개나 있대. 거기서 이제 숨바꼭질 하는 거야.
오십 개? 오십 개? 뭐?
오십 개?
아니 오십 개?
야,
방이 얼마나 많은 거야?
우리 숨바꼭질 잘하지 않나?
아니, 열
우리 잘하지. 나쁘지 않지.
맞긴 해. 아, 그, 아 근데 열 개도 아니고 오십 개?
그건 좀 많기는 하네.
아니 무조건 이기지.
숨바꼭질이어도 너무 쉽게 이기지.
어, 소멸 자신 있나 보구만 너. 음.
없는데.
소화기 뿌리지 말고.
뭐야?
아유,
자신 없는데 왜 말해?
자신 없 자신 자신 없는데.
뭐야 그럼?
뭐야 이거 뭐야?
항복.
뭐 하는 거야?
아니 항복을 벌써 한다고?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아니 그 항복하시지 마시고 응애하시지 마시고요. 이럴 때가 아니라 저희 빨리 가서 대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먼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겠다. 야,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아,
야야, 유모차 내려. 야, 아우 이 핑구 애기 뭐야 이거.
아, 이 핑구.
지각이야.
아우 더러워. 자, 지금부터 저희는 무려 오십 개의 비밀의 방에 숨겨져 있는 잼못타에서 다른 크루와 숨바꼭질 대결을 펼칠 겁니다. 술래들끼리 싸우며 방해하고 술래를 피해 요리조리 도망다니고 심지어 상대팀 스킨으로 변신해 몰카까지. 오늘 경기는 그야말로 치열한 경기가 될 겁니다. 과연 어떤 크루와 맞붙게 될지, 그리고 최종 승리를 가져갈 팀은 어느 팀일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얘들아, 여기에 지금 우리랑 대결할 어, 크루분들 오셨대 지금.
에?
에?
아니 누구야 누구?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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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진짜? 진짜?
누가 우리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는가?
비상 비상 비상.
누구야?
아주 엄청난 분들이야. 야, 자, 나와주세요.
누구야?
가자!
와!
뭐야 뭐야
와, 뭐야?
와!
한 명 안 나왔어, 한 명.
어, 여기
잠깐만, 한 뭐야?
걸렸냐고. 낯을 좀 가려가지고요. 저희 팀큐브에 낯가리는 분이 한 분 있어서 오늘 어떤 이유로 저희를 불러주신 거죠? 꽥꽥 탐험대 분들?
오늘 팀큐브에게 도전장을 내밀겠습니다.
어? 도전장?
숨바꼭질 대결을 신청합니다.
와!
와! 슛! 이게 뭐야?
우리가 숨바꼭질 또 장인이지.
음.
맞아.
여기에 여기에 제가 오십 개, 약 오십 개의 비밀의 방을 만들었거든요.
비밀의 방?
예.
오늘 그것들을 이용해서 숨바꼭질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누구 출전하실 건가요?
어? 어, 자신 있는 사람?
잠깐만, 우리 중에 찾는 거 자신 있는 사람.
일단 난 아니야. 나도 아닌데.
나?
짱돌이요, 짱돌이야. 짱돌이 역시 잘하더라.
Let's go!
그럼 우리 팀 누가 출전할래? 우리 팀.
우리 핑구 가자, 핑구.
그래, 이핑구 출전해.
오케이.
아, 라이벌
첫 판만에 끝나겠네.
첫 판만에 끝난다고?
어, 찾아버릴게.
그 정도의 자신감.
어, 이길게.
야, 짱돌 할 수 있지?
어, 이길게 그냥.
그럼 지금부터 팀큐브와 일 라운드를 시작하기 전에 룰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한 라운드당 도망 시간은 이 분. 이 시간 동안 술래를 피해 비밀의 방에 숨어야 되는데요. 그 후 술래는 제한 시간 팔 분 안에 상대 팀원을 전부 찾아내야 해요. 단 초반 사 분은 일 인칭, 후반 사 분은 삼 인칭으로 플레이해야 합니다. 매 라운드마다 꽥꽥탐험대와 팀큐브에서 각자 한 명씩 술래로 출전하고 상대 팀원을 잡을 때마다 일 점을 획득. 참고로 술래끼리의 전투는 가능하지만 포인트는 반드시 상대 팀원을 잡았을 때만 인정돼요. 이제 룰 설명을 끝냈으니 바로 일 라운드 시작해볼까요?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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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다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이 분, 이 분, 이 분 동안 도망가면 됩니다.
제일 좋은 자리.
어디 숨어야 돼?
와, 여기 절대 못 찾는다?
어, 뭐야, 벌써 숨으셨다고요?
벌써 숨었다고? 아니.
야, 어,
어, 야, 소멸 여기
지금.
야, 뭐야 여기 여기
뭐야, 다들 다들 왜 이렇게 잘 숨어? 야, 야, 우리 빨리 가자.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어,
야, 여기 다 무너졌어. 근데 괜찮은데?
근데 여기 너무 잘 들켜.
여기서 게임하고 있어봐. 나 여기 있어.
오, 뭐야?
어, 어,
뭐 게임을 하고 있어. 뭐 그런 것도 있어 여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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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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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누가 누가
아, 게임!
이 차 작전, 이 차 작전.
게임을 한다.
쓰리컴이거든요 여기.
뭐, 뭐 어디길래 그래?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십 초. 준비 시작.
아, 근데 짱돌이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 큰일 났네.
아, 맞네. 그림자 지금 어렵네 보기가.
맞아.
벗으라니까. 벗어, 안경 벗어.
아, 아, 이 정도, 어?
안경 벗어.
이, 이 정도는 죽어야지. 나는 죽어도 되지.
오,
다들 잘 숨었네.
아, 아, 자, 자,
와, 어디인지 전혀 모르겠다. 아, 무슨 게임 하세요?
벌써
아,
와, 이, 이 사람 모니터 봐. 게임 재밌겠다, 그죠, 소멸님?
아, 아, 한 판 하죠, 저희. 한 판 하죠.
어, 한 판?
어, 뭐야?
오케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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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준비 시작. 가자! 자, 하나 잡았고.
소멸아, 죽은 사람 어딨어?
어?
빨리 한 명만 불러줘.
나 나 몰라.
봤을 거 아니야.
아니 핑구야, 너 뭐해?
아,
빨리 잡아 너도. 지금 짱돌림 엄청 잘 잡고 있잖아 지금.
김짱돌.
한 명 잡았어, 한 명.
괜찮아, 한 명 차이야. 나도 사람 좀 보게 해줘봐. 어! 어! 예찬씨!
오케이, 나이스. 하면 찾았나 보다.
아니 뭐야?
아, 저기, 저기 어떻게 가죠? 아, 반갑습니다. 어, 어디 가셨어? 아, 이 사람 도망간다. 아저씨 일로 와요.
살려 사람! 살려 펭귄!
전쟁하시나 본데?
어디지?
밑에 떨어졌어. 누구야?
살고 싶다고 말해.
한 명, 한 명 팔겠습니다.
어, 야, 너 우리 팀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왜 그러냐? 왜 그래?
예?
너 야야야야야.
어디야, 어디야?
짱돌림을 믿지 마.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그냥 원 플러스.
아, 설마.
아, 저, 저 곰수 알아요. 곰수 알아요.
네? 예?
야, 곰수 위치를 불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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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난 특급이다.
어디 있어?
자, 이제 오 초 뒤에, 오 초 뒤에 이제 모든 아이템 풀립니다.
어?
아, 저, 저 여기서 여기서 음식 한번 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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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짱돌림 이건 제가 아,
어디? 뭐야?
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 아니, 핑구님 왜 옆에 있었어?
안녕.
아, 저는 구경하고 있었죠. 예.
삼 인칭이랑 코일 둘 다 쓰셔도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좀 찾아봐. 삼 분밖에 안 남았어 이제.
널널하니 좋다.
너가 보인다 핑구야.
어, 제가 보인다고요?
어, 보이신데.
어!
뭐야?
어,
아니 여기. 아니 귀여운 타 뭐야 뭐야 귀여운 토끼 아니 토끼 토끼 토끼.
앙코님?
핑구야 점프하면서 지나.
여기요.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팀을 위해 안
오케이.
뭐 여기 어디야?
아니
아 뭐야 이 사람 일로 와!
저 위치 팔게요, 위치 팔게요.
안 돼.
어, 위치 팔게요.
나와 나와.
나 내 위치를 판다고? 야야야야.
꽹님 위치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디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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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거기 안돼. 야야 진짜 오는데? 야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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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곰숭 너 스피드 코일 쓰면 안 돼. 너는 술래가 아니잖아.
야, 야, 짱돌 짱돌림을 믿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믿으면 안 돼.
짱돌림 믿을 사람 아니야.
그걸 믿어?
아, 떨어진다.
잠깐만.
어 뭐야?
여기서 어떻게 가요?
까 끝.
어떻게 가더라? 아 잠깐 잠깐. 어,
끝 끝났습니다.
몇 명이야?
두 명, 두 명.
아 이 대 이야? 아 나이스.
어 이 대 이.
어 뭐야?
어 이게 이거야?
아 잠깐만 아니.
나이스.
아니 나 방금 잡았는데 시간 지났었어?
지났어요 지났어요.
예.
아 뭐야?
야 엄청 잘했다.
아니
Nice nice nice
nice. 곰수 전략이 좋았어.
당했다.
아니 괜히 살려줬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잘
시간 끄는 건 전략이야.
역시 각 팀의 에이스인 짱돌림과 핑구가 각자 이 점을 획득하며 동점인 상황. 아니 처음 대결부터 엄청 치열한데요? 오늘 영상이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재미있고 치열한 대결이 계속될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라운드 선수를 확인해볼까요? 자 그러면 이 라운드 장민님 대 타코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보자.
재밌겠다.
자 시작.
예 가자.
가자.
소멸 이 자리는 며느리도 몰라.
알았어, 내 며느리 알았어, 며느리 알았어.
시어머니다 시어머니.
케이피 뭐야?
뭐야?
야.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소멸아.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진짜 뭐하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타코는 아직도 한 명도 못 잡았어?
안돼 나 도망갔어.
아 어디 있는데?
안 되겠다. 살아남아.
연기다, 연기다.
우리 팀이 우리 팀이 살아남으면 돼.
죽지 마. 나 나 나 귀여우신 분 찾았어. 귀여우신 분.
나 누구? 안돼.
나이스 타코야 한 명만 잡아.
한 명만 한 명이라도.
근데
한 명만 한 명만.
아 근데 못 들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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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야 한 명이라도 죽여줘. 나 아무도 안 들켰어. 안돼.
여기.
야 소멸아 이거 어? 밖 밖에 돌아다녀도 되겠다 이거.
그니까 너무 평화로운데?
난 운동할래. 헛둘 헛둘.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
소멸아 버텨.
야 야, 미안해.
소멸아 뛰어.
내가 미안해.
우와.
타코야 도와줘.
어, 어 뭐야 뭐야.
타코야 안돼. 타코야.
장미야 죽여.
어디야?
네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장미야.
코일을 써라. 코일을 바보야.
장미야 코일을 써. 스피드 코일 있잖아. 너 뭐해?
왜 이렇게 답답하냐.
소멸 나이스.
나이스 소멸 무빙 소멸 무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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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빙 소멸 좋아.
소멸 잘하고 있어.
소멸아 무빙 쳐.
야 몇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일 분.
야 일 분 동안 어떻게 버텨?
시간 끌어.
타코야 도와줘.
나이스 소멸.
야, 소멸 무빙 잘해.
체스터 넌 들어가 있어. 체스터 들어가 있으라고.
안돼. 삼십 초 안돼. 와.
됐다.
아니 체스터.
아 소멸
체스터. 아니 체스터 까불러 나왔다가 죽었어 체스터.
팀큐브의 장미님이 무려 이 점을 획득, 그리고 타코가 일 점을 추가하면서 현재 팀큐브가 일 점 차이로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죠. 이제 서로 위치를 폭로하며 술래끼리 치열하게 싸우고 같은 팀원을 구해주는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질 거예요. 게다가 팀큐브의 에이스 예찬님, 태풍님, 그리고 꽥꽥탐험대의 체스터, 소멸까지 양팀의 에이스들이 맞붙는 진검승부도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대결인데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야겠죠? 과연 오늘 최종 승리의 주인공은 어느 팀이 될까요?
예, 이겼다!
끝났어?
안돼, 우리가 지키고 있잖아.
끝났어?
자, 그럼 삼 라운드는 체스터 vs 예찬님 시작. 숨으세요, 숨으세요, 숨으세요.
예찬님 여기 좀 아늑한데요?
아 그럴까요?
그러니까 나가지 말까요?
저기요 여러분들 그 자리예요.
어, 좋, 좋은데요?
어? 좋은데.
안 돼요.
체스터 내가 여기 사람들 다 모아놨어.
어.
여기 검은색이 겁나 많아.
알았어. 알았어.
검은색 검은색 쪽에 엄청 많아.
바로 갈게.
사, 삼,
우리도 좀 말해줘봐.
나, 나 이피고 쫓아나갈게. 수고.
일, 시.
나 뒤졌다 님 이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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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어,
나 누군가 발견. 나 발견. 나 누군가 발견.
어, 바로 너무 잘해. 역시
나만 아니면 돼.
야 소멸, 야 소멸 너 뭐해?
아, 또 소멸이야?
어, 야, 그렇게 됐다, 야.
아, 얘 트롤 아니야?
자자자 소멸님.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라는 대답은 없어요. 아니 소멸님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어, 나
그러면은 누군가의 정보는 넘겨야겠지?
아, 저, 저 위치 알아, 위치 팔게요, 위치 팔게요.
소멸아, 곱게 죽어.
와, 와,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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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소멸, 소멸.
그거 아니야, 소멸 그거 아니야.
저기, 진짜, 저기 끝에 있어요, 진짜로.
소멸 곱게 죽어, 곱게 죽어 그냥.
끝에?
아니야.
어, 끝에.
그거 나
마.
끝에, 끝에, 끝에. 진짜 끝에, 진짜, 진짜 끝에 있어요.
뭐야?
떨궜어, 떨궜어, 떨궜어.
야, 소멸아, 빨리 숨어, 소멸, 빨리 숨어.
일 인칭 개어렵네, 이씨.
안 보인다.
됐어. 짱돌림 나랑 있어.
나 나 이 핑구 보여. 이 핑구 지금 회색이야, 회색.
회색.
회색 이 핑구, 회색 이 핑구.
체스터 회색으로 와.
여기야, 날봐, 날봐, 한대차 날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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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터 위에.
갈게 갈게.
체스터 위에.
여기야.
왔어, 왔어, 왔어. 야, 거기 어떻게 갔냐, 근데? <laughs> 아이씨.
체스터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나 비빌 거야, 비빌 거야.
시간 없어.
비빌 거야, 비빌 거야. 비빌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저 위로 가, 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비켜. 뭐야? 어, 이거 맞으면 죽는구나.
야, 체스터 일로 와. 체스터 일로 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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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소멸은 그냥 숨을 생각이 없구나.
여기 있어, 여기. 사라졌어.
어, 그래 아니야, 그림자 있어, 그림자 있어.
어, 어디 가셨어요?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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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어? 야, 사라졌어.
너무 있다가도 없다.
어, 어디 가셨지?
숨은 거야?
제스터, 아까 그 위치로 와줄래? 우리 같이 식사를 즐기고 있거든.
아, 어. 여기 뷔페 뷔페니 혹시?
어.
저기 저기 이거를 이거를 말 말해준다고요?
예찬이 보인다.
자, 이제 삼 인칭 쓰셔도 됩니다.
아,
삼 인칭이랑 콜 쓰셔도 돼요.
같이 좀 먹읍시다.
오케이.
같이 좀 먹읍시다. 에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왜 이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예찬아, 예찬아, 보라색! 예찬아, 보라색! 예찬아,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어디서 돌고래 소리가.
어, 뭐야?
뭐야? 아니야, 콘다 넌 어떡해?
예찬아, 세 명만 죽이면 돼.
어,
그러면 이겨.
아, nice!
잡아!
Nice, nice!
와! 와!
어, 예찬이
놓쳤어?
와, 예윤님이 스포 세이브.
대박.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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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언제 오셨어요, 형님? 형님 언제 오셨어요?
언제 오기는 일로 와. 빨리 그냥 죽어.
에이스들 대결 다르네.
어, 무서워.
아니 왜 안 죽어?
야, 보라색 쪽으로 가봐.
도망가셨어.
보라색 쪽. 연한 보라색.
어, 어, 안돼, 아니, 아니.
뭐야?
어?
여기
아니, 안녕하세요.
뭐, 뭐 하세요?
뭐야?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팀은 제보가 하나도 없어.
아, 제스터 나와 빨리. 그 끝으로 나와, 끝으로.
몰라.
저기 저 있어, 저 있어.
님.
아 진짜 거참. 아이 참.
자, 이 초, 일 초, 끝!
예.
예.
자, 그럼 이렇게 지금까지는 지금 우리가 다시 역전했어. 일 점 역전했어.
나이스.
아, 야.
아, 몇 대 몇이지?
육 대 오.
아, 육 대
육 대 오야?
육 대 오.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아, 좋아.
내좀 쉬었다.
자, 다음 술래 누가 할래 우리?
야, 곰숭 가자, 곰숭.
곰숭 가자, 곰숭.
오케이.
좋다, 좋다.
가자. 앙코 보여줘.
나?
앙코 할 수 있어.
야, 숭아 우리가 이겼다.
야, 너 앙코님한테 왜 그래?
야,
이거 도발을. 나 해볼게.
준비.
아, 네. 아,
예.
예.
시작. 자, 이 분 동안 도망가세요.
달려.
아, 어디 어디 숨지 진짜?
난 안 숨어.
어, 어.
오, 오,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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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i요, 다들.
아, 안녕하세요. 좀, 좀 여기 있어도 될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laughs> 여기 좀 있어도 될까요, 같이?
어, 잠깐만. 어?
안 보이지 않을까요?
물아일체다.
뭐야?
긴 말 봐,
어, 안녕하세요.
어, 수고.
어, 뭐야? 어, hi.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못 알아보겠지?
어때?
어, 진, 진짜
이 정도면은 완전인데? 너 이 자리 양보해줄게.
어, 이제 이제 끝났어요. 이제 육 초 남았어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네.
뭐야?
어, 잠깐만. 여기 오면 quadra kill이다.
<laughs> 여기 오면 큰일 난다 이거.
뭔데 뭔데?
자, 준비.
곰숭, 귓말 봐, 귓말.
시작. 술래 시작하세요. 야, 여기 큰일 난 것 같은데 여기?
아, 조용히 해. 다 조용히 해.
여, 저희 저희 다 조용히 하죠 그냥.
근데 어떻게 나가죠?
오, 인형 예쁘다.
어, 뭐야? 저 혼자 못 혼자 못 푸시는 거 아니죠 설마?
안녕하세요.
어, 감옥 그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도망가세요? 일로.
여기.
예찬님이라고 지금 우리 멤버, 멤버 늘어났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깜짝아. 어 깜짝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아 저, 아, 자, 하하하, 아, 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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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얘, 대화로, 대화로, 대화로.
대화, 대화요?
찍지 마봐.
아, 여기 난장판이네.
저에게는 대화 수단이 검이라서요.
뭐가 죽었는데?
야, 소파디 뭐가 꿀렁인다.
야, 이거.
안녕하세요?
뭐야, 어떻게 가요, 글로?
이거 뭐 어떻게 하죠?
야, 그 곰숭 코일로 점프해서 뒤로 가야 돼.
오,
아니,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못 나오시는데?
나 방에 갇혔어.
앙코 방에 갇혔다고?
미안해. 이거 트롤을 해버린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미안하다.
님 다 밀었지 방금.
아, 깨가 왜 그래?
어? 어? 뭐 무슨 일이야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그래?
야, 야, 야.
아니 왜 앙코가 술래인데 앙코가 비명을 지르는 거야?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오 초.
네, 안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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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끝. 체스터와 곰숭이 무려 세 명씩 잡아내면서 다시 꽥꽥탐험대가 유리한 상황. 하지만 방심은 금물이죠. 아직 팀큐브 에이스 태풍님과 꽥꽥탐험대 에이스 소멸의 대결, 그리고 마지막 수장 대결인 꽥 vs 킨톨님의 한판 승부가 남아있거든요. 게다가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체스터가 다른 크루원 스킨으로 변장까지 하는데 이 장면 진짜 웃기니까 꼭 지켜보세요. 자, 술래 시작.
정말로.
어?
쭉 와봐, 쭉 와봐.
안녕하세요.
어, 어,
어, 들어가 죽이고 와.
여기.
요거 요거 여기로 가보세요.
일로 와. 나이스.
어, 뭐야?
야, 우리 팀 살려줄게.
그거 드시면 돼요. 네.
꼭 가.
안돼, 미안해.
아니 자꾸 뭐해?
맞아, 죽여도 돼.
태풍이 나와봐. 일 대일 떠. 일 대일 떠.
예, 맛있죠? 예.
일 대일 떠.
그럼 이제 다 드셨으니까 어. 야, 야, 일로 와. 회색, 회색.
내가 졌어.
야, 회색의 이핑구, 회색의 이핑구.
핑구님 했어, 핑구님.
회색 이쪽에 이핑구.
회색.
숨쉬듯 밀고 아니야 이핑구.
아, 안 돼.
이핑구 일로 와.
이밀구.
그러니까 이밀구야 진짜.
아, 내가. 야, 빨리 와줘. 언제 와?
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나 탈출했어. 여기 안에 있어. 두 명 다 있어, 두 명. 빨리 소멸 하나 지켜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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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중에
어떻게 도망간 거야?
뭐야, 죽였다고?
어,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어, 전쟁한다. 와!
소멸.
소멸 올라가.
꼭꼭 숨어라.
어, 무서워.
일로 와.
나이스.
어 뭐야? 어, 나, 나 근데 꼈어.
요 한 명 어디 갔지?
어, 나 껴서 죽은 거 같아.
어어어 아, 잠시만요.
이핑구 초록색, 이핑구 초록색.
어.
자, 이제 삼 인칭 쓰셔도 돼요. 삼 인칭.
어.
위치 위치 아 위치 아세요 위치?
저 절대 못 찾을걸요.
핑구 어딨니?
그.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야, 잠깐만. 일로 와.
야, 열심히 싸우네.
야, 저기 라이벌하고 있는데.
여기 혼자 라이벌 하는데 둘이서.
소멸. 와, 나이스.
소멸 뭐야?
몇 분 남았어?
이 분 십사 초.
어?
되게 은밀한 곳인가 봐.
도발적이다 진짜?
그거 아니지롱.
어, 여기 있다 이핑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있다. 어, 나왔다.
진짜 위치 팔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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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팔고 있대.
야, 여기.
소멸 지켜줘.
야,
소멸 지켜줘. 왕을 지켜라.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안돼.
소멸.
자, 끝. 몇 명, 몇 명 잡힌 거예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와, 대박.
와.
그, 야, 이거 누구야, 이거 그래서?
한컷 하셨는데 다들?
이제, 이제 마지막 저랑 퀸톨님 대결하겠습니다.
요, 리더 대전.
자, 준비, 슬라이드 준비할게요. 시작.
네.
뭐야, 뷔페에도, 어?
반갑습니다.
음, 맛있구먼.
태풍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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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풍이 잡았고.
새로 변했어.
어, 야.
아, 진짜요?
그렇게 됐지.
어, 소멸 뭐야, 소멸 뭐해?
어, 어,
야, 너 뭐, 어, 뭐해, 뭐, 야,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살려줘.
응. 오케이.
뭐야?
야, 도와줬어.
스킨 뭐야 너?
뭐야, 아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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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됐어, 좋았다 그거. 어.
야, 제스처 대박이다 진짜.
뭐야?
야, 제스처 진짜 대박이다.
아니, 아 말고 오케이 함?
와, 제스처 저걸 어떻게 숨었대?
우차.
오케이 함?
어, 어.
어, 이거 아무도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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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총 잘 못 쏴요.
퀸톨님 타코 위치 팔게요.
아,
타코 위치 팔게요.
또 밀고 해?
저기 장민님도 장민님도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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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밀고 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말고. 아니 이, 근데, 근데 이 핑구는 같은 팀도 밀고 해?
진짜 밀고시잖아.
자, 이제 삼 인칭하고 코일 쓰셔도 돼요.
아, 재밌다. 이제 오, 드디어 살았다.
어, 이제 오케이.
아, 저 사람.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알아?
뭐야?
뭔데?
나 꽥님이랑 눈 마주쳤는데 꽥님 그냥 가셨어.
어?
오! 꽥 얼마 받았어?
네, 이게
뭐야,
꽥 얼마 받았어?
어? 어?
얼마 받았어 너?
너 없는데? 어? 아닌데? 다 봤는데 분명히 내가? 어디?
그 사이에
어, 뭐야?
거야.
보다.
그 사이에 마음을
뭐야, 이거?
미쳤나 보다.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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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조심해.
왜 왜?
언니 조심해.
죄송해요.
네.
아니 나는 지금 꽥님이랑 전투를 하고 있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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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다른 사람들?
잘 가요.
꽥, 꽥, 꽥.
아?
꽥 거기 우리 아까 그 바닥 밑으로 들어가는 곳.
어?
아.
거기에 장민님 있어. 나는 잡혀서도 밀고를 하겠다.
장민님! 장민님! 장민님!
꽥님 초록색이라고 어? 절대 말 못해.
아, 장미야.
장민님! 한 명 밀고 하면 제가 살려드릴게요.
어, 무조건 밀고 할게, 무조건.
네, 네, 가보세요, 가보세요. 출발해보세요. 어.
짱돌이 밀고 할 것 같지 왜?
<laughs> 자,
어, 아 어디 언니, 언니 장미 지켜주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장미 지켜.
미안해 못 찍 못 지켜 장면 근데 잘. 미안해 미리 얘기할게.
오케이.
아니 이거 봐봐 체스터.
왜 도망가시죠? 밀고를 해달라고 했는데?
아, 밀고 하려고.
체스터 뭐야, 체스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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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어, 이쪽으로 가면요.
네.
야, 쟤도 바로 앞에 있었어.
이쪽으로 가면.
야, 이걸 또.
누나.
장미야 거기서 뭐해?
어, 살려줘.
아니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다.
어딘데요, 장민님?
진한 회색, 진한 회색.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냥?
또 옷 갈아입고 왔다, 쟤.
뭐야?
아, 아니네, 아니네. 야, 뭐야, 만났다.
개그맨이야.
야, 만났다, 만났다.
언니, 여기는 죽어야 돼.
나를 지켜라.
야, 너가 알아서 살아라, 야. 여기 있습니다, 퀸톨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야!
야! 알아서, 아, 끝났다.
아, 나이스.
끝이야?
아, 아쉽다. 체스터 어디 있었어?
아니, 와봐요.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언제 구했어, 이것도?
아니
뭐야?
대놓고 돌아다니는데 안 잡아.
어떻게 했대?
아, 대놓고 돌아다니는데 안 잡아.
아 이거 그런 거 아닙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이런 게 있었어? 아, 이거 뭐야?
억울한데 한 대 죽여도 되나요?
어, 어, 때리세요 때리세요. 아쉽다. 이거 이거 체스터가 반칙 썼네 마지막에. 아, 반칙 썼으니까 그냥 동점으로 하고 나중에 한 번 더 대결할까요? 아, 이거 체스터가 마지막 반칙 안 썼으면 우리가 이긴 건데.
아이 뭐 근데 뭐 또 잘하셨으니까 뭐 camouflage 전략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긴 건 이긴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퀸톨님 측에서 또 대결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음, 그럼 그때 또 이제 한번 뵙겠습니다 저희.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꽥꽥탐험대 승리.
패배자들.
자, 그럼 오늘 잼못타 숨바꼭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팀큐브 분들이랑 저희 크루원들 가서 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예.
안녕.
안녕.
예. 아!